비상장 코인을 전문으로 하는 코인 감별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카오톡의 아버지인 김범수 회장이 클레이튼과 그라운드 X사 임원들과 함께 횡령, 배임, 부정거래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검찰에 고발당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매우 안타깝죠. 경제민주주의 21이라는 시민단체가 서울 남부지방검찰청에 가상화폐인 클레이를 상장시켜 부당이득을 취했다라고 한 것인데요. 이들은 고발장에 횡령, 배임, 부정거래 혐의라고 적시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비공개로 직접 클레이를 판매했다고 하는데 총 1,500억에서 3,000억 상당의 해당을 하는 금액을 유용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클레이는 카카오 코인으로 불렸는데요. 카카오의 브랜드를 달아서 그런지 최초 상장되자마자 5,000원이 넘는 높은 금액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러나 카카오의 클레이는 개인들에게 꿈이었을까요? 지금은 폭락을 거듭해 100원대 코인으로 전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다른 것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콕 집어 말할 수는 없죠. 경제민주주의 21이 밝힌 바에 의하면 내부자들은 각종 명목을 붙여 클레이를 나눈 후에 현금화를 시켜 수천억 원에 해당하는 이득을 취했는데 이 모든 금액은 투자자의 주머니에서 나왔다라는 비난을 가했습니다. 이래서 김치코인이 욕을 먹는 이유기도 하죠. 문제는 카카오코인이라고 믿은 일반 선량한 투자자들이 피해자라는 것이죠. 결국 카카오라는 브랜드에 속은 것일 뿐이다 라는 것이 너무 슬픕니다. 뉴스는 이만하기로 하고 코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가비아라는 회사를 아시나요? 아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네이버, 다음, 쿠팡과 같은 인터넷 홈페이지를 사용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인터넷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는 것이 우리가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네, 맞습니다. 주소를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나 컴퓨터는 한글을 모릅니다. 코드로만 이야기할 수 있어요. 0, 1 이런 식으로요. 뭐 이렇게 장황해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쉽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비아라는 웹사이트는 도메인이라는 인터넷 주소를 파는 회사 중 하나일 뿐이죠. 쉽게 주소를 찾아갈 수 있도록 주소 판매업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시시껄렁한 얘기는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메인 주소처럼 우리가 코인을 거래할 때 쓰는 코인 계좌는 굉장히 길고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그것을 상대방이 쉽게 알 수 없도록 암호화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쉬운 건 차치하고 본인도 거래를 할 때 주소를 알기 어렵기 때문에 상대방이나 거래소에 컨트롤 C라는 붙여넣기를 자주 사용하게 되죠. 네, 저도 물론 붙여넣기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붙여넣기가 다른 주소였다면 어떨까요?
큰일이 나겠죠? 그렇습니다. 이런 물음에서 착안한 아이디어 코인이 있습니다. 골뱅이 사람 이렇게 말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FIO 코인은 지갑과 암호화 결제 처리 간의 격차를 해소하고 블록체인의 복잡성을 추상화하는 업계 표준 서비스 계층의 데이터 요청 및 확인을 제공합니다. FIO 프로토콜은 지갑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사용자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던지 타 블록체인과 경쟁을 하지 않으며 다른 블록체인에 가치를 주거나 통합을 유도하지 않지만 오히려 모든 블록체인의 성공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타 블록체인은 FIO 프로토콜이 존재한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죠. 요약을 하면 자신의 지갑 주소는 그대로 두고 차명 주소로 보면 될 듯 합니다. 참 쉽죠? 정확히는 블록체인 암호화를 사용하지 않고 지갑 이름을 지정하여 사용하는데 쉽게 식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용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는 이런 분야의 문외한이니까 쉽게 보겠습니다. FIO 블록체인은 모든 코인과 호환을 하기 때문에 도메인 주소만 가지고 있다면 상대방과의 거래가 매우 수월해지고 폴리곤 NFT 마켓에서 도메인 주소를 쉽게 거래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아는 OpenSea에서 양도와 거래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와우! 이건 뭐 일대 혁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도메인은 코인 거래소 대부분이 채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골뱅이 사람, 골뱅이 닝겐, 골뱅이 휴먼 이렇게 내 주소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현재 이곳에서 판매한 웹3 도메인은 200만 달러에 판매가 되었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현재도 꾸준히 다양한 도메인이 3달러 선에서 많이 팔려나가고 있는데요. 참고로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1코인당 현재가 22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은 판매가 되긴 된다는 얘기죠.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주소가 필요한지조차. 그렇지만 지금 가입을 하면 그럭저럭 쓸만한 무료 도메인을 한 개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승자입니다. 팔리든 안 팔리든 무료로 한 개를 준다는 것은 미래에 FIO 프로토콜이 표준이 된다면 상당한 값어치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는 무료로 얻었기에 손해볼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점이니까요. FIO의 선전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